네, 안녕하세요. 네, 어... <laughs> 잠깐만요. 네, 안녕하세요. 비림장입니다. <clears throat> 우선 오늘은요, 미니어처를 만들 건데요. 예, 미니어처가 아니에요. <laughs> 예, 약간 젤리는 아니고요. 그냥 알약 틀에다가 거기다가 본드 넣어가지고 말릴 거예요. 그래서 그거 오늘 만들 건데요. 우선 저는 이렇게 알약, 알약 먹은 이렇게 깍대기를 준비했습니다. 어, 하나 더 있다. 이렇게 다 준비했는데요. 어, 일단 준비물은요, 이거 하고요. 이거 하고 싶은 개수만큼만 하셔도 돼요. 알약 틀이랑 본드랑, 네, 아, 그리고 물감이요. 물감, 아이고, 물감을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본드하고 알약하고 알약 틀하고 물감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, 아, 그리고 포, 포스트, <laughs> 말이 안 나와? 포스터. 아이고, 어, 저는, 저는 일단 이렇게 좀 많이, 이렇게 많은 메모지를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다가요. 어, 먼저 본드를 짜, 아, 이쑤시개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준비를 자꾸 까먹어가지고. 어, 여기 있다. 어, 되게 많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딱, 예, 저는 여섯 개라 이쑤시개 세 개 준비할 거예요. 이렇게 다 앞뒤로 사용할 거거든요. 이거를 하겠습니다. 이게 본드가 모자라가지고 <laughs> 없어가지고 어떡하죠? 아이고, 안 나와, 어떡해? 어, 나온다. 엄마! 오, 죄송합니다. 네, 어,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<laughs> 이 본드 짜가지고, 본드 짜가지고 물감 섞어서 여기다 담고 있어요. 지금. 이게 제가 갑자기 멈추려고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게 꺼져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어디까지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.
이거 본드 짜가지고 처리한 건데 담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담았습니다. 좀 이상하게 담았어요. 이게, 이게 잘 안 돼요. 아, 제가 음악 틀려고 했는데 <laughs> 순간 까먹어버렸어요. 내일 또 제가 다시 찍을 거니까 내일 예, 나눠서 할 거거든요. 투 이거 해가지고 내일은 음악 틀게요. <clears throat> 오늘 세 개, 또 내일 세 개. 일단 이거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아, 아직 완성은 안 됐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하나 할 건데요. 잠깐만요. 어, 네. 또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요. 여기다가 본드를 쳐주세요. 이 본드가 없어가지고 제가 겨우 썼어요. 본드가 되게 많이 없어요. 아, 이야. 아, 이게 좀 많이 필요해, 생각보다. 아, 너무 적은가? 몰라. <laughs> 또 하나는 어, 주황 색깔로 해볼까? 아이고. 됐다. 주황 색깔. 어, 주황 색깔로 해보겠습니다. 엄마? 어, 이게 왜 자꾸 내려가지? 어우, 죄송합니다. 안 내려가도록 조심. 됐다. 어, 섞였다. 어차피 다 섞을 거예요. 아, 그냥 여기다가 할 걸. 어, 어, 이, 여기로 할 뻔했다. 넘어가지 않도록.
이렇게. 아, 심심하다. 제가 노래 좀 틀게요. 어, 이건 뭐지? 제발. 어우, 죄송합니다. 어, 잠시만요. 음. <clears throat> 어, 아, 제발 빨리 좀 되라. 이게 왜 이래? 아, 됐다. 어? 음, 제이레빗 거. 이게 되게 노래가 좋아요. 제이레빗 거 아저씨. 아, 얜 또 왜 안 되니? 잠시만요. 됐다.
아저씨 이상해요. 내 맘이 왜 이러죠? 생각만 해도 가슴이 마구 두근두근 또 뛰는걸요. 아저씨 사랑해요.
이제 여기다가 담을 거예요.
조금만 기다려요. 필요한 게 하나 있다면 <laughs> 그건 오직 시간뿐인걸요.
정말 어쩜 그렇게 내 말 못 알아듣니? 도대체 몇 번을 내가 말을 해야겠니? 너와 나의 나이 차이, 소주와 우유 사이, 내가 해장국을 외칠 때 넌 아마 애플파이. 넌 내게 너무도 어린 아이, 귀엽고만 아이 가위바위보나 해야 할 것 같은 나이. 넌 아직 너무나 어린 girl, pretty girl, wake up. 이제 제발 정신을 좀 차려봐.
아저씨 어떡하죠? 이러면 안 되나요? 뭘 바란 게 아니에요. 그냥 좋은 걸 어떡해요? 아저씨 왜 안 돼요? 한 번만 더 생각해요. 그저 난 어릴 뿐이죠. 이게 그렇게 잘못인가요?
난 떡볶이 no, 팝콘도 no, 로맨틱 영화도 no, 당구장만 go. 생각해봐 도대체 너랑 뭘 하겠니? 뭐가 또 통하겠니? 뭔 얘기를 하겠니? 주식 얘기해, 야구 얘기해, 차 얘기해, 소녀시대 얘기야. 이런 나랑 뭘 해? 너희 엄마 놀래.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라고 절레 절레. 뭔가 착각을 하는 것 같은데 난 네가 찾는 동화 속의 왕자님은 아니거든. 나 백마도 큰 성도 심지어 시간도 없으니까 제발 여기서 그만둬.
이제 이게 다 전체 다 들어가게 이렇게 좀
널 바라보는 게 또 왜 드라마 너 남아. 언젠간 날 이해하게 될 거야.
탁탁 두드려주세요.
저것도 참아. 보고 싶어도 만나고 싶어도 암만 생각해도 이건 진짜 아니잖아.
아저씨 어떡하죠? 이러면 안 되나요? 뭘 바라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좋은 걸 어떡해요?
끝.
아저씨 왜 안 돼요? 한 번만 더 생각해요. 그저 난 어릴 뿐이죠. 이게 그렇게 잘못인가요?
너가 에이비씨 공부할 때 난 내 피씨 조립했을걸. 사실 난 자신이 없는 걸. 넌 내게 어린아이뿐인걸. 너가 도레미 음계 칠 때 난 제르니 졸업했을걸. 사실 난 자신이 없는 걸. 넌 내게 그저 어린아이뿐인.
됐다. 네, 일단 이것도 이렇게 완성시켰고요.
어쩜 그리 이렇게도 나를 몰라주나요? 이제 좀 더 솔직히 내게 마음을 열어요.
자,
아저씨 이상해요.
이제 이게 오늘 마지막.
내 맘이 왜 이렇죠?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두근 또 뛰는걸요.
어, 이번엔 또 좀 쓰다 남은 걸로 사용하겠습니다.
아저씨 사랑해요. 조금만 기다려요.
<clears throat>
필요한 게 하나 있다면 그건 오직 시간뿐인걸요. 음, yeah.
어, 이건 정말 말도 안 돼.
아저씨
안 돼, 안 돼.
내 맘이
이건 말도 안 돼. 흔들리면 안 돼. 제발 정신 차려. 정말 이러면 안 돼.
아저씨.
잠시만요. 네, 헬로비너스의 차 마실래 듣겠습니다.
Hey, listen up. Where you at now? You ready to tell me bye? 우리 만난 지 벌써 백 일째 아직은 서로 어색하기만 해. 오랜만에 너와의 데이트 어떡해 어떡해. 해가 벌써 지는데
요만큼만 일단 짜주세요.
언제쯤 더 가까워질까. 요즘
그리고 이번에는 음, 노랑 색깔로. 어, 잠깐만요. 아, 레몬 색깔로 할게요. 네, 레몬색. 뭐지? 뭐야, 색깔이 이상해. 이번에는 새 이쑤시개로 하겠습니다.
Hey, boy listen. 너와 갔던 그 카페 이제는 우리 집에서 나와 함께. 부끄럽지만 내가 용기 내 말해볼게. 우리 집에서 차 마실래?
어, 어.
궁금해 날 사랑하긴 한 거니 아니면 날 아껴준 거니? Oh, 아니야 바보야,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야. 자존심 버리고서 말할게요. 저녁 해가 진 후에 어둠이 내린 후에 나를 집으로 데려다 주세요. 벌써 헤어지긴 싫어요. 날 좀 더 알고 싶나요? 그러면 들어와서 잘 마실래요? 잘 마실래요? 들어와요. 같이 있고 싶어 너와 나 둘이서. 집으로 오는데 내 고민했어 나. 바보처럼 서있지 말고 다가와. 먼저 눈치채주면 좋을 텐데. Oh, 저녁 해가 진 후에 어둠이 내린 후에
네, 여기다가 또, 어머.
데려다 주세요. 벌써 헤어지기 싫어요. 날 좀 더 알고 싶나요? 그러면 들어와서 잘 마실래요?
여기다가 또 이렇게 부어주세요.
혼자인 밤은 참 길어요. 그댈 더 알고 싶어요. 아침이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.
잠시만요. 네, 어, 이렇게 레몬 색깔이 됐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자, 그리고요. 이게 평평하게 이것도 되도록 이렇게 두드려주세요. 이렇게. 어, 삐져나왔다. 어, 마이 갓. 이렇게. 엄마! 아, 나 왜 이러지? 그래도 망하진 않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머머. 왜 이러지? 아이고. 그래도 뭐 망하지, <clears throat> 망하진 않았어요. 아, 본드 낭비다. 근데. 쏟았음. 이렇게. <laughs> 닦아야겠다. 음, 네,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어, 어, 그리고, <clears throat> 네. 음, 이번에는 에이핑크의 허쉬. 허쉬. 잠깐만요, 광고가 나왔어요. 광고는 건너뛰고 했다. 네, <clears throat> 이렇게. 어, 죄송합니다. 멈춰가지고. 제가 중간에 좀 멈출 수도 있어요. 네, 일단 이렇게 완성됐고요. 완성된 작품만 보여드릴게요. 이거하고, 아, 완전 적다, 양이. 이렇게, 이렇게, 세 개입니다. 이거 제가 여기에 고정시켜야 돼가지고, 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<laughs> 제가 지금 고정시키고 있습니다. 나머지 이거 세 개는요, 내일 할게요. 그럼 안녕. L O V E.